뭐냐 그 총으로 뚫는 데는 오지게 오래 걸리고 shotgun이 없으니까 공격력이.
얘는 뭐,
대기 장소 비었고
뭐라니.
어, 이 층에 소리 하나 난다. 핸드폰 소리. 이 층에 비질.
옷장에 없고 대기 장소 없고. 아 대기 장소라나. 이 층에 비질 있다고. 아
비질 컷.
nice. 일단은 이 층 지금 안 보이거든? 내가
You located a bomb.
황소의 밴드. Nice.
청소 쪽에 하나 더.
You have located a bomb.
써마 기절.
네.
써마 잡았고. 아, 일 층. 일 층 내려왔다, 한 새끼.
선라이즈 기억이야? 나 서라이즈 들어갈게.
어. 블루바인 있어, 블루, 블루바인. 블루바 죽었고.
롯데구멍 어떻게 하냐? 롯데구멍 잡으러 갈까?
로테구멍 지금 왔는데 안 보여. 화장실 쪽으로 열었나?
롯데구멍 없다고?
어, 없는데 로테구멍.
Blue, blue. Blue 계단, blue 계단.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오케이.
설할게.
어.
어, 설 봐봐. 왼쪽 낙하스. 나이스.
Nice.
Op four eliminated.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아, 나 너무 멀리서 나간다. 이거 멍청한. 반사 뚫는
오케이.
죽었고.
색소방 쪽에 하나 있어. 반사에서 하나 있고.
아, 럽샷?
응, 럽샷 같은데?
럽샷.
아니, 다른 애네. 하나 열었네? 아, 씨발. 파이프.
응.
하이파이 있대.
파이프. 컷.
나이스. 마이캠도 깼고. 이거 설한다 누가 방금 아 어디야?
아, 진짜 기둥 뒤에. 아, 기둥 뒤에 아니야. 식당. 식당 머동을 뚫어놓고 길, 길게 보고 있어. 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이거 왜 애쉬가 잡았네. 애쉬가 내가 죽기 전에 따야 되는 건데. 애쉬가 설해야 돼.
Fifteen seconds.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하나 가는 중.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나이스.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우와, 씨발. 이 새끼 아직도 랩펠이야.
또 랩해? 아니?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와 이거 진짜 미쳤다. 거기 있어? 아니?
Friendlies victorious.
<laughs>
Hostiles eliminated.
어서 뭐.
아니, 내 화면에서 저 새끼, 씨발, 존나 이상하게, 이상하게 들어왔어.
몸쪽 꽉.
꽉 찬.